부산에서 부모님 모시고 자주 갔던 한다솥. 이번에 경주 황리단길에 생겼대서 다녀왔는데 제일 한다솥스러운 느낌이랄까? 일, 이 층으로 되어 있는데 고급지고 아늑한 한옥 분위기였어요.
하루 휴가 온 느낌이야.
한다솥 하면 역시 든든한 솥밥. 오백 도씨가 넘는 화덕에서 나오는 생선구이까지. 역시 솥밥은 뚜껑 여는 맛이지. 대릉원뷰라 부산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더라고요. 제 최애는 전복솥밥. 전복이 먹기 좋게 잘려있어서 한 숟가락이 좋아요. 버터가 있는 갈비솥밥, 오동통한 쭈꾸미솥밥, 게딱지가 있는 대게솥밥, 든든한 장어솥밥까지.
장어가 진짜 맛있다.
장어?
음.
화덕에서 갓 나온 생선구이도 빠질 수 없는데 진짜 촉촉하고 살이 실해요. 단품으로 나온 전복이랑 장어튀김도 있더라고요.
근데 진짜 맛있다. 행복하다 진짜.